여러분들 풀 그림 같은 거 가끔 가다가 좀 어렵게 생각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풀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함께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시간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풀을 자세히 보면서 어떤 패턴이 있고 또 어떤 식으로 또 붓을 사용을 하는, 하면 좀 더 쉽게 접근을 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이제 이거를 이미지를 통해서 색상도 찾고 또 조색도 해보면서 또 붓도 또 알아보고 또 물감에 대한 기름 성분을 어떻게 또 효과적으로 믹스해서 또 만들어 나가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네. 자, 그 풀잎에 대해서 오늘 색감도 보고 그 다음에 어, 배합도 하고 조색을 통해서 그리고 또 붓에 대한 기법, 이 터치에 대한 풀잎은 또 어떻게 표현해 내는지 요 같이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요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미지에다 제가 사진을 찍었어요. 영상에 보신 것처럼 이렇게 한번 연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풀을 그리기 이전에 우선은 이 모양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걸 어떤 붓이 적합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풀을 그리기 위해서 색상부터 먼저 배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자, 여기 Viridian, 그 다음에 Yellow light, yellow light 두 개를 먼저 잡아주고요. 그리고 cobalt blue, cobalt blue를 섞습니다. 그 다음에 Bayou gray 써줍니다. 자, 여기 보면은 네, ultramarine blue 한번 조금 써볼까요? 자, ultramarine blue. 자, 우선은 요 두 개하고 화이트하고 두 개를 한번 섞어보면은 이렇게 색깔이 나오죠. 여기를 한번 부딪혀 보겠습니다. 색깔 부딪혀 보고요. 자, 이런 부분은 어두운 부분 만들 때 쓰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밑에 하단 부분, 하단 부분에 옐로우 라이트를 좀 쓰고, 화이트를 좀 써서 색깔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여기에 적합한 붓은 뭐가 있을까요? 자, 우선 조, 조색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름은 테레핀을 조금 쓸 겁니다. 조금만 쓰면 돼요. 쓰고 살짝만 담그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색깔이 맞는지 안 맞는지, 어떤 색깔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음, 이 색깔이 적합하죠? 요 밑으로 내려가면서 그린 계열 쪽으로 조금 빠져나가네요. 그쵸? 색깔이 여기는 밝은 부분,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밝은 부분. 자, 자, 이렇게 되면 색깔이 어느 정도 맞, 맞았다라고 보면 돼요. 그쵸? 자, 그러면 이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해서 눌러서 세워서 다시 밑으로 해서 돌립니다. 이렇게 모양이 다시 이렇게 해서 돌려주고요. 자, 그러면은 짙은 부분들, 자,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그쵸? 이런 모양이. 자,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름을 조금 쓰면서, 자, 대를 한번 그리고요. 눌러서 쭉 당겨줘요. 세워서 쭉 당겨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색깔, 기름을 조금 묽게 만들어줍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눌러서 얘를 돌려요. 돌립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색상을 연두색 분, 자, 이렇게 해서 눌러서 여기 이 지점이죠, 그쵸? 지점에서 눌러서 붓을 돌려줘요. 이렇게 붓을 돌립니다. 자, 다시 한번 자, 빛 받는 부분, 밝은 부분.
자, 이렇게 해서 눌러주고 당겨줍니다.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이 뒤에 있는 부분들은 여기서부터 눌렀다가 다시 가늘어졌다가 누르죠. 그쵸? 자, 다시 한번 당겨서 자, 눌러서 쭉 당겨줍니다. 화이트 좀 쓰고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큰 이파리 한번 해볼까요? 이 부분. 자, 처음에 이 색깔 변화가 있죠. 자, 색상을 짙은 색깔로 해서, 자, 이렇게 한번 난치듯이 당겨서 눌러요. 이렇게 눌러서 감으세요. 이렇게 감아서 당겨줍니다. 자, 밝은 부분, 밝은 부분 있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당겨주고요. 다시 깨끗하게 다시 잡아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풀에 대한 효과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붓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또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자, 이 부분. 자, 처음에는 가늘게 됐다가, 자, 되죠? 얘를 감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뒤쪽에 있는 풀 같은 경우에도, 자, 이렇게 해서 눕히고 다시 세웁니다. 끝부분을 딱 당겨줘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도 눕히고 다시 세우고, 자, 뒤쪽으로, 그쵸? 자, 다시 밝은 부분 다시 한번 잡아요. 자, 그러면 얘들은 꺾인 부분이 됐겠죠. 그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쭉 일단은 살짝 세워서 눌러, 누르고요. 색깔 변화 다시 줍니다. 자, 색깔 변화를 주고 다시 당겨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화이트 되는 부분들을 빛 받는 부분 있잖아요. 그쵸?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당겨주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붓을 돌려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보통 붓을 그냥 쓰는 것이 아니고, 자, 이 모양을 잘 보세요. 해서 얘를 당겨서 위로 올려줍니다. 당겨서 위로 이렇게. 어, 잘 안 나오네. 다시 자, 이렇게 올려주고요. 다시 여기서부터 다시 쭉 당겨주고 색깔을 변화를 줍니다. 이렇게. 그쵸? 그래서 항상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풀을 그릴 때 보면 하나씩 하나씩 그리는 건 아니고 이렇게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붓을 돌려서 모양을 잡아봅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일상에서 지나가다가도 이런 풀들을 보게 된다면 오늘 이 알려준 방법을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보면 풍경화를 그리더라도 들판을 그리더라도 이런 풀들이 많잖아요. 그죠? 저런 풀들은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조금 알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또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냥 이렇게 육안으로 보면서 막 연습하는 것보다는 다 요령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런 게 있다, 이렇게 말씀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그쵸? 빛 받는 부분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은, 아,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은 이렇게 풀 그림, 그리고, 어, 다양한 이 붓, 요게, 네, 화홍 팔공공이고요. 루벤스, 네, 루벤스 육구공입니다. 사 호, 이건 팔 호고. 그래서 한번 집에서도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